제가 잘못했네요.
물론 시로님도 그 앞에 있는데 그 꽁냥꽁냥 한 거는 서운할 수 있어. 그러면 이제 히나님이 그걸 가지고 따져야 혼자 막 이별하고 막 매너라고 막 지랄 염병을 하는 건지요.
사장님 누구 편이에요? 왜 자꾸 시로 편만 들어요? 맞아,
아니, 저 방금 히나님 편든 건데 왜 그렇게 이해를 하실까요?
이게 어떻게 편든 거야? 그래요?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저는 누구의 편도 아니에요.
다루기 쉬우면.
중립이죠. 히나님 편 들었으면 좋겠어?
아니요. 누구 한 명의 편을 드는 것은 옳지 않아요. 잠깐만. 10, 10. 이거 나 없을 때 한 대화 같은데?
아, 히나님 때문에 기 빨렸어.
아니 아까 보니까 강은영 선생님 하고 계시던데요?
나쁜 게 딱 담기냈네.
아, 밥을 먹어야 되나? 당 떨어질.
기빨렸다고요? 사장님이 먼저 같이 낚시하자 해놓고 왜 기빨린다 해요? 아니.
그래도 히나가 사장님 말은 잘 들어가지고.
안 듣던데요?
<laughs> 그래요?
귀 막고 막 자기 얘기만 하던데.
사장님이 말도 안 되는 말 하잖아요! 자꾸 내가 잘못했다고! 난. 사장님 미워.